에, 나는 이 마을에 사는 김세훈입니다. 아, 백하 할아버지는 고조부가 되시는 분이고요. 아, 백하 할배의 에, 둘째 아드님의 증손이 되겠습니다. 그 할아버지께서는 평소에 공부만 하시고 책을 이래 보시는, 뭐 즐겨 보시는 분이었는데, 우리나라가 패망하던 시기가 돼가지고 뭔가 새로운 일, 큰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. 그래서 마침 그때 우리 마을에 협동학교라는 신교육을 하는 학교가 생겼습니다. 생겼는데 첫 번에는 할아버지께서 학교가 만들어지는 것을 반대하시다가 천구백팔 년쯤 되셔가지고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게 돼가지고 학교가 이제 학생을 수용하기 힘드니까 집을 학교 교실로 이렇게 빌려주시면서 그 협동학교가 만들어져서 어, 틀을 잡기까지 상당한 그 도움을 주신 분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일제로부터 나라를 빼앗기자 할아버지께서는 어, 여기가 내가 살 곳이 아니다. 그래서 어, 만주로 가게 됐습니다. 만주는 이제 우리의 옛 땅이다 이래가지고 만주로 가시게 되는데, 그게 천구백십 년 십이월 마지막쯤 됩니다. 엄동설한의 길을 나서서 만주로 가게 되시는데, 우리 마을에서만 해도 막 여러분들이 그곳에 가게 됩니다. 그곳에 가셔가지고 또 만주로 가시는 그 해부터, 그날부터 일기를 계속 쓰시는데, 그거 백하일기라고 하는데 매년 한 권씩 세 권이 됩니다. 그래서 먼저 가신 분들이 독립운동을 어떻게 했으며 또 어떤 일을 했다는 것을 상세히 기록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증거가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거기에 가셔가지고 우리 동포들이 함께 더불어 뭔가 교육을 시켜야 된다 해가지고 학교를 만든다든가 또 새로운 군사훈련을 시킨다든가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가 자주적인 어떤 강한 힘을 갖는 국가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 일념하에 많이 움직이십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주로 중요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예, 백하구려는 백하 할아버지가 사십 대에 저 집을 지으셨습니다. 증조부께서 대과에 급제를 하셨기 때문에 상당히 경제적으로도 부유했습니다. 부유했는데 이런 것을 다 뿌리치고 만주로 가셔, 가시는데, 그 가시는 이유가 오직 나라를 일으키고 우리가 부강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리로 가셨습니다. 우리 마을에 경상북도 독립운동기념관이 오게 된 것도 그, 그 할아버지의 그 하신 일들이 아마 시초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결, 결국은 만주라는 나라가 그 일본이 만든 중국 국토 내에 있는 한, 한 나라라고 봐야 되는데, 결국은 그 일본의 힘이 워낙 미쳤기 때문에 압록강 가까이 계시다가 차츰차츰 하얼빈까지 이렇게 드러내놓고 운동을 할 수 없으니까, 또 일본이 그 정보를 통해서 우리를 옥죄니까 점점 점점 멀리를 가가지고 마지막에는 하얼빈 북쪽까지 가는 그 추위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내가 체험하기 위해서 그 하얼빈 빙등축제를 가보니까 어지간한 복장으로는 그 야외에서 삼십 분을 견디기 아주 힘든 그러한 추위를 내 스스로 느꼈는데, 그 추위 속에서 자급자족을 해야 하는 그런 어려운 생활을 하셨는데, 아마 그런 것들이 그때 아마 이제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할아버지께서 독립운동을 앞장서서 하시고 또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오직 우리가 부강한 나라가 돼야 되겠다는 그 일념하에 하신 그 모든 일들이 내가 어떻게 걸어가야 될 것이다. 그 다음에 내, 내 자손들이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 것인가를 정해주는 하나의 어떤 뭐 지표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젊은이에게 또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나라를 굳건히 하는 것은 어떠한 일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기회를 만들고 싶습니다. 뭐 평소에도 얘기합니다만은 만주에 가셔서 상당히 오랜 기간 고생을 하셨습니다. 고생을 하시면서도 나라를 바로 세우고 부흥해야 된다는 그 생각을 가지셨는데, 그거를 본받아 가지고 우리도 제삿날이라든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아이들에게 일깨워 줍니다. 나라가 튼튼해야 되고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까지도 우리는 항상 늘 그런 각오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아이들한테도 늘 얘기를 하곤 합니다.
예, 독립운동 기념관에도 독립운동에 관한 것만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뭐 많은 사람들이 우선에 독립기념관에 모일 수 있도록 그러한 환경도 만들고 그러한 분위기도 만들고 언제라도 사람이 오면은 반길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오래오래 차곡차곡 쌓이면은 아마 독립기념관도 우리나라에서 꼭 필요하고 있, 꼭 있어야 되는 그러한 기관이 되고, 거기에 걸맞는 교육을 이래 한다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것이라 생각합니다. 한국 전쟁에서 돌아가신 분들의 숫자가 그렇게 많고, 또 외국에서 온 그, 어, 외병들도 보면 수많은 사람이 예, 목숨을 바쳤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나라를 세웠는데, 우리가 참 너무도 이러한 사실들을 잘 모르고 있다라는 그, 것을 뭐 느끼곤 했습니다. 우리도 우리가 이제 독립을 해가지고 벌써, 어, 칠십팔 년 정도의 세월을 이렇게 보냈는데, 앞으로도 예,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사람들에 대한 그 보호는 철저하게 하고, 이것이 또 우리가 부강하고 외침으로부터 우리가 이제, 예, 방어를 할 수 있는 어떤 힘을 키우는, 예, 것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후손들에게도 앞으로 나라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, 예, 일깨워주는, 어, 그러한, 음, 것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